유점사는 삼국시대 창건한 금강산의 최대 사찰. 수행 중인 유정스님께 젊은 스님이 왜병이 산 아래까지 왔어요. 임진왜란 왜병이 침입합니다. 대부분 피신했으나 10여 명은 붙잡힙니다. 왜장은 이 절의 주지와 재물을 내놓지 않으면 불태울 것이다. 뒤져도 보물이 없자 죽이겠다고 합니다. 몰래 엿본 스님이 산 아래 스님들께 전합니다. 유정은 내가 가서 구해오리다. 혼자 이길 수 없습니다. 유정은 웃으며 내가 몸으로 대신 막으리다. 유정은 홀로 당당히 들어가니 입구 왜병들은 막지 않습니다. 실성한 중이야. 법당안 유정은 살피는데 실성한 중으로 여기다가 누구냐? 이 절의 주지 승려 유정이요. 한문을 아느냐? 조금 안다. 이 절은 오랜 시간 부처님의 법을 닦은 도량이요. 공양도 마을 가서 탁발하니 쓸만한 것은 오직 부처님의 법뿐이요. 살생의 업보를 알고 있을 터 만약 이 불사를 파괴한다면 하늘이 반드시 진노할 것이요. 왜장은 잠시 생각하다가 이 절에는 도를 터득한 고승이 있으니 군사들은 다시는 이 절에 들어오지 말라. 문에 붙이고 떠납니다. 정유재란 이후 조선 대표 유정은 일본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담판을 하여 일본이 잡아간 조선인 포로 3,000명의 귀환을 이끄니 일본은 조선의 중은 용맹하다 합니다. 사명대사 유정은 나는 칼을 들지 않았으나 법으로 적을 물리쳤노라.